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날 안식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안식일이라는 이 날이 오늘 이 본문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요소가 됩니다. 회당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할 때에 사용하던 처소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아직 존재할 때이기 때문에 성전에서의 제사와 회당에서의 예배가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 성전은 주후 70년경에 로마 군대에 의해서 파괴가 됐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던 이때는 그로부터 한 40년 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가 드려지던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이 회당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회당 예배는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곳에서 성전 제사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모여서 예배하기 시작한 것을 그 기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 회당을 관리하는 사람을 우리가 회당장이라고 말하죠. 야이로라는 유명한 회당장 이야기를 우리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은 오늘날의 목사들과 같이 자신이 주로 말씀 전하는 일을 전담하는 그런 역할을 한 것은 아니고, 그것은 주로 이제 사도들의 역할이었고, 회당장은 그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예배나 모임들을 좀 관리하고 주도하는 그런 관리자 역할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 가운데 성인 남성들 가운데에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전할 만한 수준이 되면 그들을 이렇게 자리에 올려주는, 그래서 말씀을 전하게끔 하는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날 회당에서 가르치실 수 있었던 것도 이 회당장이 허락하지 않았다면 힘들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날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는 것은 이 회당의 회당장과 이 회당의 회원들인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들어볼까 하는 그런 호기심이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듣고 아, 우리가 한번 그분을 모셔다가 말씀을 드려보자 하고 예수님을 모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 이 회당을 관리하던 회당장을 격분하게 만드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회당에는 18해 동안이나 귀신에 들려서 앓고 몸이 완전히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귀신 든 상태였고, 그래서 그 영이 고통을 당하는 상태였죠. 뿐만 아니라 몸도 완전히 꼬부라져서 육체적으로도 고통이 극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대부분 오랜 기간 병을 앓고 귀신에 들렸던 사람들이 대부분 그랬겠지만, 어느 누구 하나 이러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다녔겠죠. 고침을 받으려고. 근데 아무도 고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을 만나면 나는 고침을 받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겁니다.
아니면 이 본문에는 정확히 등장하지 않지만 이 여인이 그런 판단을 할 수 없는, 귀신 들렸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그 주변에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이 불쌍한 여인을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여인을 데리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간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여인은 회당까지 나오는 그 길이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 몸이 완전히 구부러져서 도무지 펼 수 없는 상태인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도 힘들었을 것이고, 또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든 많은 사람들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는 일도 힘들었을 것이고, 몸이 완전히 구부러져 있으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오긴 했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일은 너무나 힘든 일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여인에게는 소망의 빛이 비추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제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록 이 여인이 몸을 펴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고 이 여인을 부르셨기 때문에 이제 이 여인에게는 광명의 빛이 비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시고 불러 이르셨습니다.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그 몸을 펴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회당장이 분을 냈습니다. 왜 분을 냈을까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셨기 때문입니다. 이 회당장은 예수님이 회당에서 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까지는 허락했지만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일까지는 용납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대놓고 예수님에게 분을 표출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 자리에 있던 무리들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어떤 무리들이냐면 예수님께 병고침을 바라고 온 사람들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제가 다 그 감정을 담아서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분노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무리들을 향해서 말했지만 누가 봐도 예수님께 한 말이죠. 이 회당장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들었을 것이고 예수님의 인기도 보았을 것이고 예수님의 능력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만일 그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고 인정했더라면 율법의 주인 되신 메시아가 율법을 어기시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하게 이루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텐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도 자신들이 만든 율법의 규정을 따라야 하는 하나의 개인으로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에 매이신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율법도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예수님의 그 행동을 통해서도 알려주시는 그러한 율법의 창조자이시고 율법의 준행자이시고 율법의 심판자이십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의 믿음은 거기까지 이르지는 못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당장은 예수님이 주시는 참 자유를 얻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만큼 누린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죄와 사망에서부터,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케 하시는 주님이라고 믿으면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단지 훌륭한 선생님 정도, 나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는 훌륭한 선생님 정도로 믿으면 그저 우리는 훌륭한 스승 한 분을 모신 것 정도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교회를 다니면서 그저 이 고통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평안이나 얻으면 그만이지, 힘든 인생 가운데에 위로와 격려를 받으면 그것으로 만족해, 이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교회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가르침을 주고 그것을 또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는 데 힘을 얻는 곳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교회나 또 교회의 지도자들이나 성도들이 윤리적인 삶을 살지 않을 때, 도덕적으로 무엇인가 위반할 때 실망하고 비난하고 교회를 떠나기 쉽습니다. 물론 교회는 이 세상보다 더 윤리와 도덕과 양심을 지켜야 됩니다. 그 윤리와 도덕과 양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교회 공동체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신실해야 되고 더 열심을 보여야 됩니다. 하지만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영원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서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것을 빼고 생각한다면, 그래서 교회가 옳은 일, 바른 일, 정의로운 일, 윤리적인 일, 도덕적인 일, 이런 데에 관심을 쏟고 이런 일을 해야 하는 단체로 교회를 여긴다면, 교회는 이 세상에 윤리운동하는 단체, 또 사람들끼리 모여서 또 서로 교제하는 친목단체, 사회정의운동하는 그런 사회기관, 비영리단체, 이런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다인 줄로 알고, 그것이 진정한 교회의 목적인 줄 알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회당장을 비롯해서 아직도 율법주의적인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러니까 무엇을 해야 구원받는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바른 일을 하고 또 율법을 지키고 선한 행위를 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너희들은 위선자들이다. 너희가 안식일에도 너희 외양간에 묶여있는 가축들을 풀어다가 물 있는 곳으로 데려가서 물을 먹이는데, 너희 가축들도 그렇게 아끼면서 하물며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임바된 이 여인을, 이 아브라함의 딸을 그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더 중요한 일이냐. 그런데 너희는 이 안식일이라는 규정, 그 규정에 얽매여서 이 여인의 생명을 가져다주는 일을 왜 옳지 않다고 말하느냐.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했고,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지금 이 사건이 나온 다음에 곧바로 어떤 사건이 이어지냐면, 어떤 말씀이 이어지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하시면서 드신 비유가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입니다. 자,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회당장을 책망하신, 회당장과 같이 위선적인 자들을 책망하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 영광스러운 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이런 장면과 바로 연결되는 비유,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연결되어지는 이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성경은 이 두 사건을 연결하고 있을까? 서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이겠죠. 자, 하나님의 나라와 회당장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사이에 그 반응의 차이를 우리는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하나님을 반대하고 거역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꼬부라진 여인, 귀신 들려서 꼬부라진 여인을 고쳐주시고 그가 매어 있는 것을 풀어주셨습니다. 그 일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에 이 생명을 구원하신 일을 보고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들은 분개했습니다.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책망을 듣고 그들은 부끄러워하게 되죠. 반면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여기는 자들, 예수님의 구원을 간절히 소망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그 능력과 그 말씀을 보고 듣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기뻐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을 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하나님을 반대하고 거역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이 한 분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신 이 놀라운 일이 한 분을 통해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마치 겨자씨 한 알, 그 겨자씨 한 알이 땅에 뿌려졌을 때에 거기에서 큰 나무가 자라서 그 나무의 가지에 공중의 새들이 와서 쉼을 쉬게 만들듯이, 또한 작은 입자에 불과한 누룩이지만 그 누룩이 이 밀가루 반죽 안에 들어가서 그 반죽을 온통 부풀린 것처럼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이렇게 놀랍게 확장되고 퍼져간다는 것입니다. 그 생생한 증인들이 바로 누굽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또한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위해서 부활하시고, 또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또한 연약하고 부족해서 우리 힘만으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 곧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거룩한 생명의 길, 이 성도의 마땅히 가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길을, 제자의 길을 이 성령께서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이끌어 주셔서 힘을 주셔서 우리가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의 복음의 결과로 오늘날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 곧 한 알의 겨자씨와 같이 또한 누룩과 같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이 세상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 일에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날이죠? 지금 이렇게 저와 함께 매일 예배를 드리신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가정에 큰 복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가정에 복음의 겨자씨와 복음의 누룩이 있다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실 텐데 여러분의 가정에서 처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 그분은 참 귀한 분입니다. 물론 지금 아직은 나 혼자 신앙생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음의 겨자씨로, 복음의 누룩으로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의 가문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가정이요 가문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아직은 우리의 가정이나 가문 가운데 또 친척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지 않는, 그래서 생명의 구원을 얻지 못한 분이 있다 할지라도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의 겨자씨요 복음의 누룩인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와 그 마음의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여러분들을 그 가문 대대로, 여러분들이 이어가는 그 가문 대대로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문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와 능력으로 가득 차는, 단 한 명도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가 없는 그런 가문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 매일 예배 드릴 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설교를 들으신 다음에 바로 개인 기도하는 시간으로 가는데, 오늘은 설날이기 때문에 제가 기도로 마무리하고 축도한 다음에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민족의 명절 설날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이렇게 방역 지침이 강화되고, 그래서 가족임에도 친척임에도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는 그런 일이 또 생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지금은 비록 잠시 이렇게 가족들이, 친척들이 떨어져서 안부를 전하는 정도로 이렇게 해야 되는 설날이지만, 그러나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더욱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욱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 가정을 위해, 그 가문을 위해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그 열매를 얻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상황을 속히 종식시켜 주셔서 이 다음 명절인 올해 추석에는 가족들과 친척들이 또 이웃들이 마음껏 서로 모여서 또 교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그런 복된 명절을 이 가을에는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설날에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앗들로, 또한 누룩으로 귀하게 사용되어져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그 각 가정이 또한 그 가문이 나아가 그들의 친구들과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설령 아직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가족이나 친척이나 이웃이 있지만 그럼에도 저희들이 더욱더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성령의 놀라우신 역사가 임하여서 저들이 사람의 인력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그 마음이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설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게 하시고 기쁜 일, 감사한 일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